안녕하세요. 오늘은 유리관 퓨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관 퓨즈 가운데 보면 얇은 심 하나가 보이시죠? 요게 끊어지면 퓨즈가 나간 거예요. 그러면 유리관 퓨즈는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. 육안으로 봐서 요게 끊어졌는지 안 끊어졌는지 확인하면 되고, 멀티테스터기로 요렇게 양 끝을 찍어 가지고 저항값이 나오면 살아있는 거예요. 근데 저항값이 안 나온다 그러면 얘는 끊어진 거예요. 그리고 저희 요즘에 초전도체 막 얘기가 많잖아요. 초전도체는 이 상온 상압에서 저항값이 없는 거예요. 예를 들어 이런 퓨즈를 만들었다. 근데 여기에 이렇게 찍어 가지고 저항값을 찍었는데 저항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초전도체가 뭐가 좋은데, 저희 이제 전선이든 뭐든 다 저항이 걸려요. 그러면 가면 갈수록 이 저항 때문에 손실 절, 손실 전력이 생기는 거죠. 그러면 이 저항값, 저항만 없으면 처음부터 끝까지 그대로 백 퍼센트 그대로 전력을 다 보낼 수가 있어요. 효율이 완전 백 퍼센트 되는 거죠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유리관 퓨즈랑 초전도체에 대해서 약간 한번 알아봤습니다.